속근육까지 타격하는 EMS 저주파 매트, R&B 매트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? R&B 매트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트, 본체, 유에스비 케이블, 사용 가이드. 이용 전 꼭 사용 가이드를 확인해주세요. 본체 device 앞면의 충전 단자에 케이블을 연결해주세요. 충전이 시작되면 엘이디 램프가 깜빡입니다. 완충 후에는 엘이디 램프에 초록색 빛이 들어옵니다. 본체와 매트의 연결 단자를 잘 확인하고 딸깍 소리가 나게 결합해주세요. 결합 시 정상적으로 결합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. 매트를 평평한 곳에 놓은 뒤 양 발을 매트의 중앙부에 올려주세요. 매트 사용 시 꼭 맨발로 사용하여 주시고 젖은 발은 위험하오니 물기를 제거 후 사용해주세요. 발을 매트에 완전히 밀착시켜주세요. 전원 버튼을 이 초가량 누르고 원하는 모드를 선택해주세요. 모드 선택 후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제품이 작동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총 십삼 단계의 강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R 버튼은 relax 모드입니다. Relax 모드는 넓게 쓸어주는 스트레칭 단계, 발바닥 지압 단계, 다리를 가볍게 털어주며 마무리하는 스타카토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피곤한 발을 주무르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. B 버튼은 뷰티 모드입니다. 뷰티 모드는 움켜쥔 채로 주무르는 그랩 단계, 종아리를 밀어 올리는 슬라이드 단계, 다리를 가볍게 털어주는 스타카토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 아름다운 종아리 라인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Relax와 뷰티 모드는 삼 단계로 진행되며 각 단계별로 오 분씩 십오 분 동안 두 번 반복돼 한 모드당 총 삼십 분 작동합니다. 사용 후에는 전원 버튼을 이 초가량 눌러 전원을 끈 후 오염물 또는 먼지를 마른 휴지나 헝겊으로 가볍게 닦아주세요. 매트는 접거나 말지 말고 편 상태로, 본체는 뒤집어 로고가 위로 오게끔 하여 보관해주세요. R&B 매트와 함께 더 나은 휴식을 누려보세요. MEDITHERAPY.